이 영상은 10월 5일에 해당되는 오순절 후 17번째 주일을 위한 시, 시편 37편 1절에서 9절까지의 묵상입니다. 앞서 선택한 시편 137편의 내용은 이스라엘 민족이 철저히 패망하여 예루살렘이 파괴되고 수많은 살육을 당하고 왕과 귀족들이 포로로 잡혀가 겪는 수모와 고통을 기억하며 교훈하는 것이라면 이 시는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그 악한 세력 때문에 겪은 과거의 아픔과 고통을 승화시킨 한 걸음 더 나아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권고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은 이루어진다는 희망을 노래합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악한 자들이 잘 된다고 해서 속상해하지 말며 불의한 자들이 잘 산다고 해서 시세워하지 말아라. 그들은 풀처럼 빨리 시들고 푸성귀처럼 사그라지고 만다. 주님만 의지하고 선을 행하여라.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성실히 살아라. 기쁨은 오직 주님에게서 찾아라. 주님께서 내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신다. 내 갈 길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만 의지하여라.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너의 의를 빛과 같이 너의 공의를 한낮의 햇살처럼 빛나게 하실 것이다. 잠잠히 주님을 바라고 주님만을 애타게 찾아라. 가는 길이 언제나 평탄하다고 자랑하는 자들과 악한 계획도 언제나 이룰 수 있다는 자들 때문에 마음 상해하지 말아라. 노여움을 버려라. 격분을 가라앉혀라. 불평하지 말아라. 이런 것들은 오히려 악으로 기울어질 뿐이다. 진실로 악한 자들은 뿌리째 뽑히고 말 것이다. 그러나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반드시 땅을 물려받을 것이다.
오늘의 우리 삶 속에서 겪는 모든 악과 불의에 대해 우리는 보통 사람으로서 불평하고 힘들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감정적 충동에 의한 대응과 처신은 문제의 해결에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지혜롭고 냉정한 가운데 현실을 이겨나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잠잠히 참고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전보다 더 하나님께 의뢰하고 더 선을 행하고 더 성실히 살아가는 실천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그리할 때 마지막 구절, 진실로 악한 자들은 뿌리째 뽑히고 말 것이다. 그러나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반드시 땅을 물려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 실현될 것을 믿습니다. 아멘.